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가운 김신생인데요. 여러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계신가요? 뭐라고요? 저는 행복한 주말 보내고 있냐고요? 저는 지금 편집하는데요. 편집하고 하루 종일 녹화하는데 제가 쉴 시간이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자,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뭐라고요? 안 누르신다고요? 안 누르신 분들을 위해 제가 뽀뽀해드릴게요. 오늘 라이브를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happy happy happy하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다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올동님은 안녕히 가세요. 진짜 갔네? 나 올동님 오기 전에 저희 1대1 한번 합시다.
예? 네. 그러면은? 아이, 그럴 줄 알았어.
오랜만에 오랜만에 주먹이나 써야겠다.
일 먹을 건데? 일 먹을 건데? 일 먹으면 어쩔 건데?
아, 힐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어? 아니, 또 스나이퍼 못 쓰죠. 어?
어!
어? 어? 예, 활 5700킬입니다. 유일한데 소리가
뭐야,
들리는데요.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 말로 대화. 말로 대화를.
무슨 말로 대화를 해요. 이히히힝 그 말밖에 모르겠는데.
일단 먹고. 아이, 두더지. 아이,
두더지가 아니라 카피바라예요. 카피.
카피바라가 발톱이 길겠냐고.
Understand? 카피바라 발톱 길죠. 외래 종인데.
보여주세요.
저희 집 오시던가 그러면. 아,
아이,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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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오케이, 나도 스나이퍼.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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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이퍼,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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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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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나도 스나이퍼 쓸 거야. 오케이, 딱대. 나도 스나이퍼 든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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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도 AK 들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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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너 활 쓰는데?
머리 AK고 머리, 어? 스나이퍼지.
언제부터 이게 작장이 뭐야 바뀌었어요 다.
아, 아파요. 야!
해피 해피 해피.
미안하다고. 에이, 진행님한테 죽을 뻔, 나는 죽음을 택하겠어.
세상에 나도 피 없는데. 나도 죽을 때가 있어. 오케이, 고쳤어.
어, 들어와. 들어와.
저 안 되겠다.
아이고.
딸꾹질 하세요?
네.
딸꾹질 하시면은 저희 잘생긴 얼굴을 보시고 잘생김을 보시면 이제 또 딸꾹질이 멈추지 않나. 아, 딸꾹질 계속 하시네. 아, 이거 딸 더 보셔야겠네. 자, 일단 얼굴 봐라.
아, 저리 가.
이 잘생긴 얼굴. 싸자 싸자.
스나이퍼, 스나이퍼. 스나이퍼, 스나이퍼.
나 자세 제대로 안고 이제 게임한다. 그거 쓰나 맞아요?
<laughs> 네. 맞는데? 아야, 그건 아니에요. 이게 순하죠.
태무산 스나.
아니, 뭔 소리야. 내 머리.
잘생긴 얼굴을 봐가지고 계속 딸꾹질 하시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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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김. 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딸꾹질 멈추는 방법. 일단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한 10초간 참으세요. 10초간 참고 이제 잘생긴 저의 얼굴을 보세요.
네.
<laughs> 잘생긴 얼굴 나의 봐. 큰일 날 뻔했다.
아이고.
그래서 이제 스나 에임법도 바꿨어요. 다시
아, 저도 활 에임법 바꿨어요.
플릭 샷에서 이제 트래킹을 바꾸니까 좀 편하게 좀 총을 쏠 수 있지 않았나. 다행이다. 못 맞춰가지고.
아이, 맞췄어야 됐는데. 아이, 신고.
보셨나? 이게 트래킹 샷이에요. 얼마나 편해요.
여기 죄송한데 아니, 핵 쓰시면 뱀 먹어요. 죄송한데.
아이고 죄송해요. 너무 잘생겨가지고 밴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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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게 아니잖아.
바로 이게 트래킹 샷입니다. 편하죠? 자, 또 에임을 바꿨어요 오늘.
에임을 바꿨다고요?
에임을 바꿨기 때문에 오늘 올동님 아주 그냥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초연 화이팅!
아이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왜?
뭐야? 아니 내가 에임을 바꿨다니까 초연님한테 잡히면 어떻게 돼요? 예?
어이.
아니 올동님!
예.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제? 초연님한테 지는 거예요?
예, 운빨, 운빨.
아니, 뭔 소리야.
아이 올드동이 이거 1, 2세 별거 없네.
얼마나 스나이퍼를. 어?
어?
허!
어.
이제 분발해라, 그냥.
우동 70!
어?
때렸습니다.
올동 2세 다운! 올동 2세 70!
아니, 이제 뭐해! 아니.
가자! 초연!
음.
잘생긴 신생 패밀리 힘을 보여줘!
어! 얼었어, 얼었어.
Happy happy happy
우동필!
너는 왜 신생 패밀리 아니에요?
happy. <laughs> 아니 올드동이시잖아요. 올드동이 1세. 신생 패밀리는 맞긴 한데, 아니, 머리 보톡스 받는 거 보세요 형님.
이거.
올드동이 1세잖아요.
아니, 보톡스 이거, 하.
보톡스 어디서 테무산 먹고 와가지고 머리 더 커졌네 그냥.
신생님한테 받았는데요?
Happy happy happy
아, 이거
어삐, 어삐! 아이,
화방을 한번 써봐도 되나요?
happy happy happy. 뭐야?
에?
금이 되어버렸네 올동님. 오랜만에 그 기술 써야겠다.
불길한데 뭔가?
올동님 기대하세요. 오랜만에 그 기술 가겠습니다.
진짜 안 할 건데.
Happy happy happy.
아, 뭐야,
<laughs> 아!
뭐야, 뭐야.
아니 뭐 하세요? 한 명씩 들어와, 한 명씩.
폭죽 됐잖아, 폭죽. 야, 이 맵 재밌다. 트램펄린 너무 좋은데?
한 명씩, 한 명씩.
트램폴린
한 명씩 오라고! 어?
올드동 2세.
오.
아, 초밥 태웁니까?
아니 내 말이 한 명씩, 한
아.
꿀초밥 네.
명씩 오라고!
어?
아.
야, 나 어디까지 올라가 근데?
일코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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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코 1코 오케이, 1코 오케이. 나는 양 있어.
에코.
오코만.
오코는 트램폴린이 너무 높은 거.
초이님 잡을 거예요. 그 가여운 강아지 올드동 2세님을요?
이거.
네.
그러니까, 와.
아, 아,
<laughs>
당연하죠.
인성 논란이다, 아, 진짜.
역시 3대 500. 역시 3대 500.
어?
나무키에 쓸 거야.
나무 위키 쓴다고요?
3대5.
나무 위에 키가 있으면 위키 위키 나무 위키 그거 거기다 쓰신다고요?
쓰지 마!
네.
이거지?
백놈으로 따라와 너네. 뭐 하세요 올동님? 아, 뭐 하세요 초이님?
왜요? 왜요? 불만 있어요?
아,
봐봐요. 한 명 잡아드렸잖아. 한 명 잡아드렸잖아요.
이래, 이거.
Happy happy happy. 아.
어.
네.
나이스.
네.
나이스.
<laughs> 야, 플레이온 사기네 여기.
와.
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내가 도와줄게.
어, 밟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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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다.
야!
빨리 들어가 그냥. 어?
<laughs> 야, 어디서 고질라 소리 나는데. <laughs>
뭐라고요?
아, 구역 마크해, 구역 마크해.
아이고.
마인크래프트 나와세요. 네.
야, 상대 지뢰 있다. 가지 말자.
네.
야.
보면 가는 게 진리지. 때렸다!
있다.
저리 가세요!
잡아, 잡아.
오.
깨!
아이고.
와, 잘 봤는데?
어? 음.
Wow.
올.
<laughs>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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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해피 하나로 보내야죠. 야, 올드동이 2세가 1등인데? 올드동이 1세님이 꼴등인 거 보니까 이거 교체해야겠다.
역시.
야, 엎드려 뻗쳐.
뭘 엎드려 뻗쳐야.
아니.
야, 2세가 원조였던 거야? 어, 1세 또 다운돼 있는데? 어?
지금 감히 선임을 이겨?
진짜.
아니,
선임을 이길 수 있지.
아니 손님을 이길 수도 있지.
너는 진짜.
아야, 생각은? 어?
어떤 거, 어떤 거. 안 들었는데?
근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지뢰 있다.
키.
아.
해피, 해피, 해피.
야, 걸렸다.
해피, 해피, 해피.
오!
해피, 해피, 해피.
오! 막아?
아니, 이거 반칙이죠?
응, 막아?
아니, 이건 진짜 반칙이지? 아, 읽고, 진짜 읽고, 진짜, 제발, 제발,
진짜
아, 싫어.
제발.
1코 주면 뭐 할 건데?
진짜 읽고, 진짜.
뭐 할 건데?
읽고 있까?
뭐 할 건데?
가만히 있었는데, 우리? 해피 해피.
그니까.
자, 3판 2선 하셔가지고 올동님 팀이 지셨으니까 이제 올동님 팀께서 에?
5판 3선인데요?
5판 3선이에요?
뭔 소리야?
5판 3선.
진 팀이 이제 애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pay to win 분들 돕는 게 나을지도?
전쟁하면 우리가 더, 진짜, 아.
이거지?
초연님 잘 좀 합시다.
아니, 아까도 딜 1등이었는데요.
딜 1등이면 뭐예요? 팀을 위한 플레이가 하나도 없는데.
아, 활이.
그래요 안 그래요?
아니, 봐봐요. 한 명 잡았잖아요.
아니, 8이면은, 당연히, 딜 1등.
아니, 못 잡을 수도 있지. 어?
해피. 올동님 뭐 자기소개 한번 하실래요?
에, 자기소개 타임.
예.
네, 아니, 자기소개하고 있잖아! 아니.
신종 사사게요.
그냥 자기소개하지 마!
아, 이거 다 활이야?
어.
저 초밥이 뭔
아니, 아니.
해줬어 형이. 형이야.
동이에요?
죽었다, 죽었다.
형이야.
이거지?
도현님한테 영인가? 아니.
아, 조연님 남자 아니었어?
네?
아, 잠시만요.
아, 맞아요.
여자분이구나.
나가!
나가라고?
아니, 아니.
나가님 빨리 불러오세요. 나가래요.
어.
나가님. 아, 진짜.
우리 나가님 잘해!
나가, 나가, 나가.
우리 나가님한테 왜 그래?
아, 나 지금
아니, 여기서 화염방사기를 들으면. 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화염방사기 들면 아주 happy happy happy.
그렇지, 그렇지.
이거를 한번 들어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대거 뭐야? 야, 이건 또 뭐야?
아니!
아니.
잡아줬잖아요?
아, 이거.
올동이 4코 줄까? 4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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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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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5코 주세요.
5코? 오케이.
싫은데요? 근데 나는 그런 거 없다.
5코.
야! 야!
이건 둘 다.
에반데?
아우.
5코 줄까?
미니건.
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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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예, 5코, 5코, 5코.
예.
주면 뭐 해줄 거야?
예, 5코, 5코, 5코.
어어어어.
주면 뭐 해줄 거야? 주면 뭐 해줄 거냐고?
주면 애교해주세요. 주면 애교할게요.
좋아요.
뭔 소리야 그건 또?
뭐
예?
아, 4코 줄게.
이기면,
4코. 4코 주고 4대4에서 멸망전 하자.
그냥 4코. 이거 4코 남은 거.
아니 근데 초연님, 이겨볼 수 있어.
네?
이겨봐.
어.
아, 이거 왜 따라오는 거야 이거? 야, 진짜 이기는데?
이길 수도
아.
아, 이기기만 하네.
이길 수도 있죠?
아니, 화염방사기 들지 말라고.
엉콩, 엉콩, 엉콩.
아.
<laughs> 아유, 코인 주자, 초이님. 아이, 불쌍하잖아. 어?
안 불쌍해요 쟤는.
엉콩, 엉콩. 잔인하다.
와!
안 불쌍해요 울동은.
나무 기스로 갈게요. 잠깐.
아이, 불쌍하잖아, 초이님. 애들 초대했는데.
아니 쟤는 안 불쌍해요 1 명은.
아니, 불쌍하잖아. 울동 이생님. 울동 이생님 불쌍하니까 울동 이생님은 애교하지 말자.
그래, 그래. 좋다, 좋다.
오,
아니 이거 울동 1세님이 애교 다, 울동 1세 어디 갔어?
야, 이제 너가 다 해.
울동 2세님 그 잘하시던데 그 울동 1세랑 교체.
야, 내가 잘생겼어, 너가 잘생겼어.
어. <laughs>
음.
<laughs>
선생님이 말하는데 지금 춤을 춰? 야.
<laughs> 자, 오늘 라이벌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라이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서 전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디다스.